어찌려고 내일 일이 있었는데야.
응.
크레인 기사가 코로나가 아, 근데 너무 많이 드시더만.
아, 적당히 좀 마셔야 되는데.
깜짝 놀랐네요.
응.
드셔요? 예. 음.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 뭐라 할까?
아, 여기 지금 먹고 있어.
아, 너는 식당에서 만들어주라겠어?
응.
그래, 고생해.
우리 가게 옆에서.
어.
자, 사장님 커피 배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예.
밥 먹고 나서 두 마리 잡았네.
아, 그래요?
예.
오늘 사장님 날이 된대요.
예. 오늘은 지금 뭐가 안 맞았는가 전혀.
예.
아, 이게 조치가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응급처치로 뭐 매놨는데
예.
이제 좀 또 있는데. 우메, 우메, 우메.
아, 금방이,
아, 우메. 지압을 못해.
붕어 색깔이 너무 좋은데요.
예.
아,
와, 어찌 배 아파. 삼십이, 삼십, 삼십이 나오네.
삼십이 나와요?
예.
삼십이면 제가, 제가 잡은 것은 월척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옳지, 예.
월척급에 들어가죠.
예, 이제 삼십이 이 나와버렸거든요.
아, 그러나 사장님 선수입니다. <laughs>
아, 또, 아까는 삼, 삼십짜리 나왔는데, 오늘 최고 큰 놈 나왔네, 이번에.
예, 이쪽으로 한번 비춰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laughs>
예.
기다려, 기다려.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기다려. 뭐가 있는데?
어디가 확대해갖고 붕 크게 보이게. 한 사십 센티미터로 보이게.
여기 자르면 되지? 너무 가면 안 돼. 저는 잘라도 돼. 저기 그거까지 갖고. 응, 그거 잘라. 잘라. 여기. 응. 뭐야? 뭐요? 뭐 줄이 그, 내 수초치기 갖고 건데. 아이고, 매.
내 수준은 올책이요. 고기 한 마리 잡으면서 그렇게 난리를 치고.
뭐야, 이게 벌써 막 구겼네? 보셔. 벌써 구겼어.
아니, 나도 뭐 고기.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아니, 식사 같이 하실 것인데, <laughs> 식사는 하셨어요?
아니요. 예.
아, 예, 앞에서 보시니까, 예,
같이 먹자는데, 이거, 야, 먹고 왔어. 이따 배고프면 라면을 끓여 먹는다.
예.
저쪽에 사장님이 또 김밥을 갖다 주고.
<laughs> 우리는 김밥이고 또 애호박집이고 저 사장님이 또, 예, 하셔가지고는 아주 맛있.
예. 이게요. 다 놀러 오면 이렇게 다 한 가족이나 또 나온다고요. 저쪽에.
아, 근데 이렇게 수초가 많으니까, 그, 뭐죠?
예.
한 열두 척이나 이런 걸 써봤거든요.
아, 십삼 층이나 십오 층 하면 좋은데요.
예, 예.
이게, 여기도 지금, 여기에서 저 앞쪽으로 던진다고 저는 지금 해놨어요. 예, 서너 마리 끌태버리고 어떻게, 요, 요 풀에 감아버리니까.
그죠? 아, 붕어 너무 좋네요. 예, 완전히 황, 황색인데요.
예, 좋긴 좋은디, 나오면 좋은디, <laughs> 한 마리씩 나와 줄게요, 그래도.
예,
예, 제, 재작년에 자주 하세요, 저 사장님이랑 알아요.
예.
근데 김밥도 갖다 주고. <laughs>
<laughs> 그죠? 저렇게 같이 가족과, 가족처럼 드시, 예, 먹고 그러면, 이, 이쪽으로 한번 비춰주실랍니까?
예, 나는 저, 저 사장, 예?
이쪽이요? 카메라 이쪽에.
그, 저 사장님이,
<laughs> 예,
<laughs>
예,
저 사장님이 나는 이거 릴낚시도 할지도 몰라요. 갖고만 다녔지. 근데 여기 와서 저 사장님한테 배웠어요.
예, 예,
<laughs> 그냥 뭐 조립식 저기 어, 사장님인데 여분 글루틴 썼더니 여분 글루틴이에요.
예,
이 씨를 가라앉히려고.
예.
그래도 오늘은 몇 마리 잡았네요. 옛날에 한 마리 입질도 못 받고 갔어요. <laughs> 저쪽에서 하다가 이쪽에 뭐 인천서 오신 양반들이 뭐 많이 잡았다고 해서 그쪽으로 왔더니 안 되더라고요. 그날 그날 자기 저기지 낚시란 것이 그냥 저 고기 생각하면 못 다니죠.
에,
그냥 취미로 다닌 게
그러죠.
강주에서 여기까지 왔다 갔다 빈차로 왔다 갔다 하고 <laughs>
아, 광주에서 오셨어요?
고기가 보고 물어야 한 게. <laughs>
그래서 사장님 꾸덕, 죄송하지만 꾸덕 구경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예? 구경 오고 말고 있어요. 그래서 예?
예, 아,
옛날에는 여기 와서 몇 년.
떡이네, 떡.
똑같은 소리 하고 있어. 참이야, 참.
지금 이게 저쪽 팀들은 몰라요. 바닥에서 저는 이십 센티미터 뛰었어요, 지금.
아, 그래요?
예. 고기가 떠져 있어요, 지금.
에,
그래서 아까 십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를 그냥 한번 더 해보자 해가지고.
에,
오, 너무 좋아요.
와.
예, 이러다 어제 한 마리 이러다 내가 어제 이러다 떨쳤는데 이러다 어제 한 마리 이러다 내가 어제 이러다 떨쳤는데.